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는 저와 말씀을 받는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의 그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하고 보여지기를 원하고 쥐어지기를 원해서 여러분의 문제를, 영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일터의 문제가 해결되는 열쇠가 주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로 사순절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피 흘려 돌아가신 사실을 간과할 수가 없어서 지난 주일부터 주님의 보혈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짜보면 짐승의 피가 나온다 그랬고, 신약 성경을 짜보면 예수님의 피가 줄줄 흐른다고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책은 무슨 책이냐? 성경책은 피의 책이다 그랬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우리 인간이 죄사함 받기 위해서는 그 죄를 대속받기 위해서 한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드릴 때 그 짐승의 생명, 그 짐승의 핏값으로 죄 지은 사람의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죄를 지은 사람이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합니다. 그럴 때에 그 사람에게 있는 죄가 짐승에게로 가고 짐승을 불에 태울 때 이글이글 타오르는 짐승을 바라보면서 내가 저 자리에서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짐승이 죽는구나, 이런 기도를 하게 했었습니다. 내 대신 그 짐승이 죽는다고 하는 고백을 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짐승이 피를 흘려 죽음으로 죄 사함을 받은 것이 구약시대의 일이고, 그러나 신약시대에 넘어와서는 그게 달라집니다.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무수로 올라올 때에 하늘의 문이 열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는 것을 바라보았던 세례 요한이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랬습니다. 세상 죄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인류를 말하기도 하지만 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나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세례 요한은 선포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지시고 어린 양 예수님이 우리 대신 희생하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처럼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의 피는 이제는 필요 없고, 예수님이 오신 뒤부터는 예수님의 피로 그 모든 짐승들, 제물들이 예수님으로 교체되었다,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8절 19절에도 금이나 은 같은 것으로 값을 치르고 얻은 것이 아니라 한 점의 죄도 없고 한 점의 흠도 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보혈로서 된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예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신 방법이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그분이 돌아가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단번에 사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말은 내 대신 나의 죄도 주님이 대신하셔서 사함 받았다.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은 이와 같이 우리를, 우리 모두를, 그리고 이 세상을 구원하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흘리신 보혈이 몇 차례가 있었습니다. 지난 주일날 그 첫 번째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땀방울에 피가 섞여서 흐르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 드렸습니다. 땀방울에 피가 섞일 수 있느냐라고 여러분들은 반문하실지 모르지만 의학계에서 그 이야기를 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온통 힘써서 기도할 때에 우리 체내에 있는 모세혈관이 얼마든지 터져서 나올 수 있었다는 이야기지요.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신 겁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그 말씀 속에 예수님이 얼마나 아파했고 애쓰고 힘들어하셨는가 하는 것을 미루 얼마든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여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나도 죽기 싫다, 그런 이야기겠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에 피가 땀방울에 섞여서 흘렀습니다. 그만큼 힘쓰고 애쓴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첫 번째 땀에 섞여 나온 보혈, 그 보혈은 우리의 큰 문제, 우리의 작은 문제, 우리의 애쓰는 문제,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 개인적인 문제, 가정적인 문제, 일터의 문제, 우리 신앙의 문제, 모든 나의 문제를 자그만하게 보이게 하시고, 이 모든 문제를 앞에 놓고 우리가 기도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능력을 주신 것이 그 땀방울에 섞인 피요. 큰 문제를 앞에 놓고 기도하게 되면 그 문제가 작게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큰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 그 문제들을 능히 이길 만한 능력을 주시는 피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힘을 얻으시기를 원합니다. 산 같은 큰 문제라고 할지라도, 조그마한 문제라고 할지라도, 영적인 육적인 문제라고 할지라도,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일터의 문제라고 할지라도, 인간과의 문제라고 할지라도, 경제적인 문제라고 할지라도, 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내게 있는 어떤 문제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앞에 놓고 기도하면 우리에게 능력을 주어서 그것이 작게 보인다.
자신 있게 보인다. 내게 능력이 생겨난다. 담대해진다. 이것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땀방울과 함께 흘러내려온 보혈입니다. 그 보혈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합니다. 나의 큰 문제, 나의 작은 문제, 영의 문제, 육의 문제, 가정의 문제, 일터의 문제, 그리고 세상의 여러 가지 인간관계, 이 모든 문제를 우리로 하여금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문제를 앞에 놓고 힘써서 애써서 기도했더니 땀방울과 함께 피가 섞여 나왔는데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도 문제 해결 받을 수 있다. 예, 이것이 지난 주일날 드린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은 두 번째 보혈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산상을 향하여 갈 때, 물론 그 이전에도 예수님은 침뱉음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은 온갖 손가락질을 당했습니다. 십자가 지고 가면서 로마 병정들이 채찍으로 때립니다. 이 채찍으로 때렸을 때에 예수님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보혈, 이게 두 번째 보혈입니다. 여러분, 그 채찍은 약 5m가량 되었다고 합니다. 그 채찍의 끝에는 납덩이가 달려 있고요. 그 채찍의 끝에는 뼈조각이 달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큰 로마 병정이 예수님을 향해서 옷도 제대로 입지 않는 예수님의 몸을 향해서 내리쳤을 때에 그 긴 채찍은 예수님의 몸에 맞으면서 몸을 휙 감고, 그 채찍이 풀리기도 전에 채찍을 잡아당기면 그 뼈조각에서 예수님의 살이 딱 쳤다가 뼈조각이 예수님의 살을 파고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금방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납덩이가 예수님의 살에 찰싹 들어붙는 순간 또 로마 병정이 채찍을 잡아당기면 예수님의 살점이 뚝뚝 띄어져 나와서 예수님의 등이 밭고랑 같았다 그랬습니다. 예. 이 등에 파고들었던 납덩이와 그리고 이 뼈조각, 이런 것들이 피를 나게 만들고 그 피로 하여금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슬프게 합니다. 예수라고 하는 영화를 제가 바라보면서 그때도 교회에서 맨 처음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 예수님의 당하는 고난, 그것을 바라보면서 말문이 막혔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흐느적거리면서 울지 아니할 수가 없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 현장의 모습, 그 영화의 한 모습을 보여드리고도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그냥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맞아서 밭고랑처럼 패여있는 예수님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피, 이것이 두 번째 피인데 오늘 본문 이사야 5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그랬습니다. 이 주님의 채찍이 우리에게 신유의 은사를 주시는 계기가 되었다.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무엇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채찍으로 맞아서 흘리신 보혈 때문에. 이게 두 번째 보혈은 치유의 보혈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현대인들은, 과거에는요, 사람들에게 우상이 무엇이었느냐? 돈이었던 것 같아요. 네. 또 우상이 있습니다. 자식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요새 우상은 뭔지 아세요? 예? 건강이에요. 건강. 요새 우상은 건강이에요. 텔레비전 켰다 하면 여기서도 건강, 저기서도 건강. 말이요, 저 의료진들이 인기가 대단한 때 같아요. 의사 선생님들이 나와가지고 건강 이야기를 계속하면 많이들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방송사에서 다 건강 이야기를 해요. 잡지를 보아도 그렇고요. 그러다가 보니까 건강 얻으려고 속아 넘어가는 사기당하는 사람도 있고요. 요새의 건강은 뭐라고요? 미안해요. 요새의 우상이 뭐라고요? 건강이에요. 제가 석사 논문을 쓸 때하고 박사 논문을 썼을 때 여론 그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실히 그게 드러났어요. 석사 논문 쓸 때는 가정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냐? 돈이라고 그랬어요. 경제 문제였어요. 그러면 건강 문제는 그때 몇 번째였느냐? 세 번째였어요. 나중에 박사 논문을 쓸 때 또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이번에 가정에서 제일 급선무가 뭐냐? 세 번째 하던 것이 앞으로 올라왔어요. 건강 문제였어요. 돈 문제는 몇 번째였느냐? 세 번째로 내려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돈 문제와 건강 문제, 즉 경제 문제와 건강 문제가 완전히 뒤바뀐 것을 제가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 우상은 건강이에요. 예. 건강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안 된다. 오늘 아침에도 우연히 TV를 켰는데요. 관절염하고 뇌의 치매하고 상당히 상관관계가 있다는 이야기를 TV조선에서 상당히 오랜 기간 30분도 더 하는 것 같아요. 그것을 저는 바라보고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힘쓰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너희들 그래 봐야 나보다 몰라. 의사 선생님들이 나와서 또 식품영양학과 교수가 나와서 이야기를 해도 너희들은 나보다 몰라. 무엇을 몰라? 영이 내 안에 먼저 와야 돼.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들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와야 돼요. 예. 여러분, 폐가 썩어가고 있는데 감기약만 먹으면 됩니까? 아니에요. 폐부터 고쳐야 돼요. 우리가 건강을 잃어가고 있는데 좋은 음식 먹는다고 회복이 많이 되어지겠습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영이 치유되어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약을 먹기 전에, 우리가 건강식품을 먹기 전에 우리의 영이 맑아야 돼요. 우리의 영이 하나님께 가야 돼요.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딱 합해져야 돼요. 이 먼저 선행되어야 할 이 일이 먼저 선행되고 약 먹고 건강 음식 먹어야 건강하다 그 말이요. 예, 여러분 이것이 저의 오래전부터 믿음이지만 여러분들의 믿음이기를 원하고 다시 한번 이 믿음을 여러분들이 아멘하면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몸속을 온전히 주관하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주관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주관해야 우리가 건강이 빨리 회복된다. 건강 회복의 첫 번째는 영이 회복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금방 예수님이 채찍에 맞아서 흘리신 보혈은 신유의 보혈이다 그랬어요. 신유라고 하는 말은 귀신 신자, 나을 유자를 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조금 아니다 싶어서 구글에도 들어가 보고 네이버도 보고 그랬습니다. 신신자보다는 믿을 신자가 더 좋지 않겠냐. 개념을 보면, 정의를 보면, 신유의 정의를 보면 이렇게 내려놨어요. 신앙으로 질병을 치료함. 그러니까 믿을 신자가 더 좋을 텐데 왜 귀신 신자를 쓸까? 아직은 내가 해답을 그것을 정리를 못했어요. 분명히 영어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Divine healing. 음식 먹고 좋은 음식 먹고 힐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힐링이어야 된다 그 말이요. Faith healing, faith care, 이렇게 세 가지의 단어를 써놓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3년 동안 공생애 활동을 하시면서 하신 일이 세 가지가 있어요. 회당에서 가르치는 교육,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복음 선포, 세 번째는 모든 병을 고치시는 그러한 치유. 이 세 가지가 예수님의 3대 사역인데요. 이 세 가지가 마태복음의 한 절에 딱 나와요. 한번 시간 걸리더라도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4장 23절 24절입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 24절 같이 한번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시작. 잠깐만요. 첫 번째 사역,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교육하시는 일을 했어요. 두 번째, 시작. 예, 천국 복음을 전파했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전도요. 세 번째, 그 다음 시작. 아멘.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셨다. 이것이 세 번째 사역입니다. 예. 성경에 보면 마가복음 5장 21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지요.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여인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 의료진들에게 찾아갔겠어요. 좋다는 약은 다 먹었을 겁니다. 안 고쳐졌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마을 앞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여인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고 예수님이 지나가는 길목에 기다리고 있다가 많은 무리들과 함께 오셨던 예수님, 이 기회를 놓치면 절대 나에게는 건강 회복할 날이 없을 것이라는 믿음이 왔고, 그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 같다는 믿음이 와서 그는 무리 틈에 끼어 들어갔습니다. 남자들이 훨씬 많았겠지요. 그 틈에 끼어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순간 예수님께서 가시다가 멈추어 서서 가만히 있어라, 내게서 기운이 나갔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요? 사람들 틈에서 밀치고 닥쳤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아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말씀하십니다. 그랬을 때에 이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것이 나의 말씀이, 이것이 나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사람만 병든 몸이 하나씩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수년 전 일이지요. 6, 7년쯤 됐을까요? 제가 우리 교인들하고 저 뒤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앞에서 저기 밖으로 나가시더니 내 나 있는 곳으로 오셨어요. 갑자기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목사님, 예수님, 목사님의 옷 좀 만지면 돼요. 그래요. 돈 받고 그러려다가 돈 안 받고 그냥 만지라고 그랬어요. 만졌어요. 그가 고백하는 말, 그 권사님이 지금도 우리 교회 나오세요. 그 권사님이 고백하는 말, 목사님, 내게 부정맥이 있는데 부정맥이 나았어요. 나중에 물어봤어요. 그 부정맥의 증상이 <clears throat> 어떻던가요? 그랬더니 너무도 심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 옷자락을 만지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만졌습니다. 제가 1년 지나 2년 지나 3년 지나 최근에는 안 물어봤어요. 계속 물어봐도 낫고 깨끗해졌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보다도 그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우리 여집사님이 머리가 자주 아파서 힘들어 한다는 소식을 듣고 기도를 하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대야예요. 좀 큼지막한 대야인데 그 집사님의 얼굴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그 집사님이래요. 네. 그 집사님이 머리를 감으려고 머리를 숙였는데 하얀 손, 사람의 손보다도 훨씬 큰 하얀 손이 그 기도할 때에 그 집사님의 목에다가 딱 하얀 손이 딱 안수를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때 그 집사님의 머리가 고침받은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아니, 저는 그 환상이 그렇게 시원하게 보였어요. 지금도 시원해요. 예. 이렇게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앓았던 여인의 이야기가 그 옛날 성경책에 나오는 이야기이고, 부정맥으로 고생했던 권사님의 이야기가 그분의 이야기만이 아니고, 두통에 시달렸던 집사님의 이야기가 그분의 이야기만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께서는 오늘날도 혈루병 걸린 여인을 고쳐주신 것처럼 나의 질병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나의 질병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아 흘렸던 보혈의 공로로 내가 고침을 받을 수가 있다, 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그 보혈은 오늘날 나의 보혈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십자가 사건뿐만 아니라 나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주님이 채찍을 맞으셔서 흘린 보혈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기대를 하고 계속 기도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주님의 채찍에 맞아서 흘리신 보혈은 나의 질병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의 여러 가지 질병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주는 그 중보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 의해서 여러분이 병 고침받고 여러분이 기도해주는 여러분의 중보기도로 저가 고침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귀한 말씀이 한쪽 귀로 흘러서 한쪽 귀로 흘러가 버리면 이 말씀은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이 채찍 맞아서 흘린 보혈은 나와 상관이 없다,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 말씀을 여러분의 가슴속에 담고 머릿속에 담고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바람이 되기를 원하고 한 번 기도하고 10번 기도하고 1000번 기도하면서 내가 생각지 못했던 질병이 떠나가고 내게 있던 질병이 고침을 받고 나도 모르는 중보의 기도가 저 사람의 질병을 해결해 주는 그러한 축복이, 그러한 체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채찍에 맞아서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질병을 고치기 위한 보혈이었다. 모든 인류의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주님이 채찍을 맞으셨다. 당신이 맞고 싶어서 맞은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과 로마 병정들이 때린 그 채찍은 하나님이 예비하셨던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 그러니 채찍에 맞아서 흘리신 보혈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질병을 치유할 수 있기를 원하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의 질병을 고쳐주기를 원하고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병을 고쳐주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옛날 이야기가 아니다. 어떤 권사님의 이야기만 아니고 어떤 집사님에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이 나의 복음이다. 그것이 나 때문에 내가 고침받고 나 때문에 주위에 있는 사람이 고침받고 나 때문에 우리 가족들의 질병이 해결되는 그런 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러한 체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에 섞였던 주님의 보혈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통을 해결하기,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애쓰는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보혈이었음을 저희들이 믿나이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채찍에 맞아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질병을 고치기 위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귀한 믿음이 그 옛날의 이야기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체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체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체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 때문에 내 질병 고침받는 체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의 우상을 지니고 삽니다. 그런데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 영을 우리가 가득히 담고 주의 영으로 채워질 때에 우리는 더 큰 건강을 가장 먼저 해야 할 그 중요한 일을 우리는 해낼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의 영을 주님께서 충만케 해주셔서 질병 고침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